두 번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동지 여러분께서는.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고 지금부터는 대답은 투쟁으로 합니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쟁! 앞으로 우리의 싸울 날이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여러분 앞으로는 무조건 대답은 투쟁입니다. 그와 지금부터 우리의 규탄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마지막 부분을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밀실연합한 김광우, 박계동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30년간 갑질을 한 김광우를 반드시 규탄한다!
규탄하라! 규탄한다!
구미 택시업계 적폐 김광우와 박계동을 반드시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김광우와 박계동은 우리의 삶의 터전인 성강택시를 돌려달라!
돌려달라! 돌려달라!
30년을 먹여 살린 성강택시에 노동자에게 김광우와 박계동은 석고대제하라!
석고대죄하라! 석고대죄하라!
택시 사냥꾼 박계동을 반드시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우리는 이대로 살고 싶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자.
두려워하지 말자! 두려워하지 말자!
악법조의 악법 협동택시를 추방하자!
추방하자!
부패하여 썩어빠진 협동택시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우리의 일터는 우리가 반드시 투쟁으로 사수하자!
사수하자! 사수하자!
가짜 협동택시 물러가고 성공택시여 돌아오라!
돌아와라! 돌아와라!
김광우 아웃! 박계동 아웃! 아웃! 협동택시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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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투쟁! 투쟁! 단결 투쟁!
투쟁! 투쟁! 단결 투쟁! 구호제창이 있겠습니다. 투쟁! 투쟁! 단결 투쟁!
이어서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은 본대의 투쟁위원인 배성호 동지가 하겠습니다.
예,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노동활동을 보장하라! 고용 생계 및 고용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해낸 근무 및 임금 행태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투쟁! 감사합니다.
1부 마지막으로 풍물패 놀이 공연이 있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의 규탄 성명서가 있겠습니다.
소리 잘 안 나요. 자, 투쟁을 하겠습니다. 투쟁! 자, 저는 오늘 김광우 씨 집 앞입니다. 전번 우리가 1차 집회 때 투쟁을 하였고, 오늘 2차 투쟁입니다. 자, 제가 먼저 투쟁을 하면 뒷부분만 두 번 구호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김강우는 포함한다! 우리의 절규를! 그러면 우리의 절규를 절규를 겁니다. 자, 연습해고요. 자, 김강우는 보았는가? 우리의 절규를! 김강우는 보았는가? 우리의 피눈물을! 구호제상 좀 하겠습니다. 노동자로 살고 싶습니다. 가짜 협동택시 물러가라! 협동택시 물러가고 사랑하는 우리 성광택시 우리 품으로 돌아오라!